그래요, 날 떠나가세요. 사실은 날 잘 모르잖아요. 한 번쯤은 돌이켜봐요. 그때
여러분, 오늘의 아웃핏을 남겨볼게요. 오늘은 완전 딱 가을가을한 진짜 그런 룩이에요. 스커트는 제가 최근에 또 손이 많이 가는 롱 스커트인데 여기 앞에 이렇게 절개 디테일이 들어간 그런 롱 스커트에 부츠 여기 제 무릎 밑까지 오는 최근에 제일 많이 신었어요. 이런 롱 부츠를 함께 매치를 해서 제가 생각하는 완전 가을가을한 옷을 입었습니다. 위에는 코우드 제품의 가죽 자켓이고요. 되게 크롭 기장이에요. 이 가죽 자켓도. 제가 요즘에 자켓은 이런 크롭 기장에 좀 많이 빠져가지고 가죽 자켓, 요거 코우드에서 선물해주신 가죽 자켓을 도착하자마자 입었고요. 이 독특한 게 주머니가 되게 이렇게 포켓이 크게 달려있는데 이게 포인트 디자인 같습니다. 그래서 스커트랑 같이 이렇게 부츠랑 그리고 오랜만에 질샌더 가방을 같이 매치해서 출근을 했습니다. 오늘은 또 퇴근하고 약속이 있기 때문에 열심히 근무를 해볼게요.
비칠 리 없는 마음이 가둔 채로 흔들리고 아무 말도 못한 사이에 너는 여기에 없어. 이곳저곳을 헤매지만 숨결조차 남지 않아. 어떤 아픔을 가졌길래 무슨 마음이 괴로웠길래 여태 우린 서로를 잡았지만 모든 게 무색하게 그대로 사라지네. 보고 싶은 마음으론 할 수 없어요. 아무리 밤을 지새운데도 알 수 없네요. 이미 가버린 그대의 이야기를 어디에 간직해둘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룩을 남겨봅니다. 오늘은 이렇게 코듀로이 자켓을 입었어요. 이거 굉장히 따뜻하고 이렇게 핏이 딱 저한테 예쁘게 맞아가지고 촬영을 하고 나서 바로 구입을 했습니다. 되게 예쁘죠? 여기에 저는 블랙 스커트를 입었고, 그리고 이거 엄청 많이 물어보셨는데 이렇게 그냥 완전 깔끔한 롱부츠예요. 제가 스커트 입을 때 많이 요즘에 신고 있어서 물어보시는 것 같아서 같이 알려드릴게요. 가방은 오랜만에 마지셔우드 가방을 좀 약간 이렇게 빈티지스럽게 맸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러분 오늘도 빨리 근무를 보고 오늘은 퇴근하고 엄마랑 에어비앤비를 갈 거기 때문에 또 영상을 촬영해 볼게요. 최신 유행하는 최신 유행 거울입니다. 빨리 저 방에 가야지.
얼마였지 이거?
큰 게.
배짱이가 이게 먹힌 안 걸리고. 브이로그 찍는 거야?
응. 저는 오늘 엄마랑 에어비앤비, 여기 한옥으로 된 에어비앤비에 왔습니다. 하루 여기서 묵고 안국역 근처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차도 마시고 그러려고요. 되게 이렇게 마당이 있는 조그마한 종로에 있는 에어비앤비입니다. 이렇게 안에 보시면 이렇게 아늑하게 침대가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다도 세트를 선물로 또 주셨어요. 다도 세트 요거 선물로 주신. 여기로 들어가면 근데 이게 다 이 에어비앤비 소개해주신 <laughs> 괜찮아. 자, 여기?
그쪽엔 불이 없나 봐, 이제는.
아니야, 이게 불이 다인가 봐. 이게 한옥이라서 위에 보면 이렇게 서까래 맞지?
응.
서까래가 이렇게 다 되어 있고 엄청 작은 작은 공간인데 아주 알차게 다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제 밥을 먹으러 나갈 예정이고요. 엄마 인사하실래요? 짠! 여기 거울에 인사해야 돼. 짠! <laughs> 이렇게 엄마랑 왔습니다.
아이고.
저희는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응. 싸먹어. 어디야?
어디?
응.
묵은 먹어버려서 못 찍었어.
그러게.
순식간에 먹었어.
<laughs> 배고파하고.
<laughs> 이건 뭐야? 들깨 죽이야?
줄게 줘. 응.
연잎을 풀어주세요.
뭐 충분히 먹겠다. 조금이라서.
그래?
응. 한 숟갈 나왔잖아.
오, 그러네.
아이고. <laughs>
연잎을 요렇게 요렇게. 아, 뜨거워.
가져가지. 아, 덜어 먹으라고?
귀여워. 오랜만에 에어비앤비 왔으니까 최근에 잘 쓰고 있는 저의 스킨케어 아이템 몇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는 헤이네이처 어성초 스킨 모이스처라이저인데 미스트처럼 되어 있어서 엄청 이렇게 분사하기도 쉽고 제가 이거 두 통째 사용하고 있거든요. 근데 순하고 이거 쓰고 나면 피부에 진정 효과가 있어가지고 좀 울긋불긋 올라온데 여드름 같은 거 막 올라오려고 하는 그런 곳에서 이제 잘 그런 피부들이 좀 가라앉아지더라고요. 엄청 순한 것 같아요. 이렇게 어성초 그 성분 자체가 굉장히 피부를 순하게 해주는 거라서 잘 쓰고 있고, 그리고 같이 이거를 꼭 같이 쓰시더라고요. 이것도 어성초 앰플인데 이렇게 이것도 두 통째 같이 얘랑 세트로 쓰고 있습니다. 어성초 앰플이고 굉장히 가벼운 앰플이에요. 아마 이것도 너무 유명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쓰시고 있을 것 같은데 같이 딱 두 가지를 쓰면 궁합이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쓰고 저는 여기서 살짝 여기까지는 이런 아침에도 이렇게 많이 쓰는데 밤에는 여기에 앰플을 한 번 더 레이어링해요. 이게 미샤에서 나오는 비폴렌 리뉴 앰플인데 이거 진짜 좋아요, 여러분. 저 지금 이거는 세 통째 쓰고 있고 두 통은 쟁여놨어요. 세일 때 쓰려고. 그래서 이게 훨씬 아까 어성초 앰플보다 이렇게 끈적끈적한, 되게 끈적끈적한 텍스처 감이거든요. 근데 아침에 쓰면은 화장이 살짝 밀리는 느낌이라 저는 아침에는 안 쓰고 오후에 이제 잠자기 전에 이 앰플을 같이 씁니다. 되게 되게 이렇게 꾸덕꾸덕 찐덕찐덕한 <laughs> 그런 느낌인데 이거 바르고 나면은 솔직히 수분크림도 안 발라도 될 정도로 엄청 보습감이 좋은 그런 앰플이에요. 그래서 지금 딱 환절기 시즌에 쓰기 좋은 앰플이라 얘도 같이 이렇게 레이어링하고 있고, 이게 조금 스며드는데 좀 이렇게 잘 스며들고 나면은 이거 같은 라인에 리뉴 크림이거든요. 미샤 제품인데 이것도 너무 좋아요. 이거는 저희 엄마한테도 사드린 제품이라서 엄청 엄청 수분, 이 두 세트가 수분을 진짜 딱 책임져주는? 아이고.
그런 느낌이라 뚜껑 있는 거를 약간 이렇게 얘도 되게 보습력 대박이에요. 근데 특히 텁텁한 느낌이 아니라 아침에 일어나고 나면은 딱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피부 상태를 유지시켜줘서 기초 제품 그리고 색조 제품 짝짝 잘 먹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물 받은 친구한테 예전에 생일 선물 받았던 이거 에이솝 립밤을, 이솝 립밤을 바르겠습니다. 약간 이런 진짜 약 같은 느낌의 립밤이라서 잘 때 네, 이렇게 바르고 자요. 바디밤인데 팔이랑 저는 이거 약간 이렇게 핸드크림으로도 쓰고 이렇게 팔꿈치랑 요런 데 건조한 데 있잖아요. 이렇게 꾸덕꾸덕하게 발라주고 쓰고 있어요. 이제 샤워하고 바디 로션도 바르고 난 뒤에 한 번 더 건조한 부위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제가 워낙 에이솝 제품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것도 좀 핸드크림이랑 같이 한번 써보려고 구매를 했어요. 네, 향이 너무 좋아요. 같은 기록이네?
응.
지금 한 5분 남았네. <laughs> 저번에 어떻게 끝났지? 박보검이? 기억이 안 나네.
죽었잖아, 걔. 남자애.
아, 디자이너?
응.
맞지?
잘 나가는 반에.
갑자기.
응.
네, 감사합니다.
완전 성질 되게 자고 하나요?
어?
너 아까 나한테 줬냐?
네.
왜 내가
너무 줬어. 귀여워.
언제 변할지 모르는 너의 마음을 두고 나는 다시 갇히네. I don't wanna hurt anymore. 여러 감정으로 가는 매초 그대의 표정도 마침표를 가지고서 나리게 하고 우러나오는 감정은 주체가 안 돼. 내가 더 잘할게요. 최선을 다할게요. So can you show me your smile? 멈추지 마요. 그대 웃음 너무 아름답죠. 곧게 지려 하는 그대의 눈망울에 전부를 바칠게요. Can you show me your eyes? 멈추지 마요. 그대가 마음을 여는 만큼 더 많은 나를 보여줄 수가 있어요. 나 가진 전부를 바칠게요. 나만 홀로 기억하는 순간을 사랑한다고 세상 밖에 외치게 되고 감정의 대가를 묻어 감정의 대가를 받아 너의 예쁜 미소 뒤에 피어날 태양까지도.
감사합니다. 네, 괜찮아요. 귀여워. 감사합니다. 이거 그냥 원래 안 뿌려 먹는 건가?
So can you show me your smile? 멈추지 마요. 그대 웃음 너무 아름답죠. 곧게 지려 하는 그대의 눈망울에 전부를 바칠게요. Can you show me your eyes? 멈추지 마요. 그대가 마음을 여는 만큼 더 많은 나를 보여줄 수가 있어요.
어디 앉아?
나 가진 전부를 바칠게요.
예쁘다. 저런 데도 좋다, 정훈아. 아예 이런 데 아예 말고. 아, 그러네. 이런 데 앉아. <laughs> 예쁘다.
이쪽에도 잘 나올 것 같아.
<laughs>
나가서 거기서 나가서 따로 타야 되지 않아, 근데?
맛있겠다.
완자 같은 건가? 아니, 대창이라니까?
대창.
아, 진짜.
자, 요거는 이제 끓어오르면은 그때부터 붓기 시작하면 돼요.
왜? 네. 네.
네, 네.
좀 빛이 잘 나와야 되네.
요거는 사이드 메뉴용, 요거는 나베용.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이것도 시킨 거 그거야?
내가 시킨 거 아까. 사이드, 감자.
오, 막 튀겨. 좀 줄일까? 솜사탕 하나 사주고 이거. 아, 여기 C4 사라고 여기서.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이렇게 버킷햇을 쓰고 출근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을이랑 어울리게 헤링본 자켓을 입었는데, 이 헤링본 자켓이 제가 가지고 있는 헤링본 자켓 중에서 이렇게 헤링본 패턴이 가장 좀 신기하게 컬러가 블루랑 살짝 노란기가 도는 이런 패턴으로 나온 컬러라 가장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이렇게 딱 엄청 오버사이즈가 아닌 핏이라 이렇게 예쁘게 딱 떨어지는 그런 헤링본 자켓을 입었고요. 이렇게 단추가 3버튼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헤링본 이 패턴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클래식하게 입을 수도 있고 좀 이런 제품들은 유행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딱 가을에 프렌치 시크 느낌으로 <laughs> 입기 좋아서 이 헤링본 자켓을 오랜만에 입었고, 그리고 가방은 애증의 르메르 카트리지 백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딱 어울릴 것 같아서 가방을 이 제품을 맸습니다. 얘는 코듀로이 팬츠인데 핏이 되게 예뻐요. 이렇게 보시면 핏이 이런 식으로 좀 예쁘게 떨어져요. 이렇게 허리도 밴딩이라 진짜 편하고 핏이 너무 예쁜 그런 코듀로이 팬츠라 되게 예쁘죠? 따뜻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제품도 샘플 받은 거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위에는 완전 이런 코튼 스트라이프 티셔츠를 매치했어요. 이 제품도 브라운, 베이지 이런 컬러로 나와가지고 오늘 룩에 그냥 딱 컬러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렇게 다 전체적으로 톤을 좀 맞춰서 입었습니다.
가져가시는
우리 그럼 다 시키면 뭐 안 돼?
네네, 그렇게 드셔.
다 시키자. 10이나 우리 다 시키자.
네, 한번 해서 보고 말씀드릴게요.
그러면은 완도김 파스타, 살오징어 토스트.
네네, 알겠습니다.
배 그지 들렸어?
어, 진짜 그지 들렸어.
너 이렇게 참해졌어?
얘 오늘 완전 참해졌어.
그러니까 요새 스튜디오 나가?
나가던데? 맨날 인스타 보니까. 와, 와. <laughs> 맥스.
마카베오라는 품종 쓴 이제 내추럴 화이트 와인인데요. 지금 드시는 거랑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서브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내추럴 와인이에요. 내추럴 화이트 와인.
난 잘 못 마시니까.
미도림 많이
네.
말할 수 있게 해줘. 아, 나 그리고 오늘 선글라스 산 거 있는데 레이밴 샀거든?
자랑해봐.
근데 내가 이거 그 핫선글라스 나 맡아서 하는 데 있잖아. 거기서 레이밴 하는데 이거 너무 예쁜 거야.
어, 봐봐, 여기 보여줘.
2달 기다렸나? 근데 진짜 두 개 샀어, 그래서.
어머, 그 정도야?
컬러별로. 근데 우선 하나 갖고 왔는데, 어, 봐봐.
ORW랑 가는
어, 그럼 약간 캐츠아이 같은 느낌이네?
예쁘다. 우와, 예쁘다.
그지?
언니 얘 어디서 샀어요?
예쁜데?
백삭?
아니, 핫선글라스. 핫선?
이건 버터헤드라고 특수 야채인데 야채에 간이 다 돼 있거든요. 보쌈처럼 싸서 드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언니 나 잘 찍었지?
감사합니다.
언니, 이게 찌꺼기인데 이거 내추럴 와인, 아, 맞네 언니? 괜찮아? 근데 이게 내추럴 와인이라 찌꺼기가 좀 있어요.
알았어요.
가자미 덮밥은 담백한 스타일이에요.
오늘의 OOTD요. 오늘도 저는 출근을 완료했고요. 오늘은 날씨가 진짜 갑자기 확 추워져가지고 이렇게 울 자켓을 입었어요. 이거는 최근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핸드메이드 자가드 울 자켓입니다. 업데이트하고 나서 이 제품이 가장 인기가 많았는데 핏이랑 컬러 그리고 가격대도 꽤 괜찮게 나와가지고 저도 그렇고 구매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만족해 하시는 그런 자켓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화이트 화이트하게 옷을 입어봤어요. 안에는 이렇게 니트 오랜만에 입었는데 이거는 제가 르브제에서 작년에 구매했던 건데 품절이 되어가지고 지금은 판매를 안 하더라고요. 이렇게 이게 또, 아 맞다, 히든 버튼이어가지고 자켓 잠그면 이렇게 잠그면 되게 예쁘고 깔끔해요. 저는 이렇게 팬츠랑 매치를 했는데 이게 기장이 이렇게 길지도 않고 딱 적당하게 나와서 원피스랑 매치해도 아주 예쁜 그런 자켓입니다. 저는 오늘 또 퇴근 후에 전시를 보러 갈 거예요.
왜 이렇게 예쁘게 나와?
와, 찐이야.
진해? <laughs>
찐이야.
물을 좀 넣어 마셔야 되겠다.
에스프레소인데?